시노펙스는 새로운 가치를 추구하고 미래 성장을 열어가는 동반성장, 혁신, 최고를 지향하며 발전해 나가는 회사입니다. 그 중에서도 시노펙스 R&D 센터는 혁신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창조적인 생각과 도전 정신으로 미래에도 지속 가능한 성장을 위해 끊임없이 변화하고자 합니다. 시노펙스 R&D 센터는 바이오 필터 개발팀, 공정연구팀, 품질팀 세 팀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먼저 바이오 필터 개발팀은 시노펙스가 개발하고 있는 모든 필터가 출발하는 팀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반도체 분야부터 시작하여 bio 분야, 의료기기 분야, 수처리 분야까지 모든 산업을 든든히 뒷받침하는 필터를 개발하고자 하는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공정연구팀은 각 필터가 개발되는 데 필요한 공정을 연구하고 개선하여 필터의 성능을 최고로 올리는 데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품질팀은 시노펙스가 개발하는 필터의 원부자재부터 제조 공정, 완제품까지의 품질을 분석하고 품질을 보증하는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R&D 센터는 필터 내부에 사용되는 분리막을 연구하는 분리막 소재 연구실, 분리막을 이용해서 제작한 필터를 평가하기 위한 평가실, 생물학적 검사를 위한 바이오랩, 그 외에도 다양한 장비들이 갖춰진 공동기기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분리막 소재 연구실에는 필터 또는 membrane을 제조할 수 있는 제조 장치들과 성능을 평가할 수 있는 장비들이 있습니다. 소형 모듈 또는 필터의 구조, 기공 크기, 투수량 등을 평가하는 장치부터 대형 모듈을 평가하는 장비까지 다양한 산업군에 맞는 필터와 membrane 개발에 필요한 다양한 장비들을 갖추고 있습니다. 바이오랩은 필터 및 membrane 개발 제품의 성능, 품질을 평가하기 위한 실험들을 진행합니다. 이곳에서는 IT tester, steam generator와 같이 필터 및 membrane의 성능 테스트를 진행하는 장비들과 오토클레이브, water bath 등과 같이 시료의 전처리를 위한 장비들이 갖춰져 있습니다. 안쪽 배양실에는 인큐베이터, biosafety cabinet, 현미경 등과 같이 필터의 여과 성능, 오염 여부를 확인하기 위한 미생물을 배양하고 분석할 수 있는 설비를 갖추고 있습니다. 바이오랩에서는 약 8종의 박테리아와 3종의 bacteriophage를 분양받아 배양, 분석할 계획입니다. 공동기기실은 시노펙스의 다양한 장비들을 모아놓은 곳입니다. 장력 측정기입니다. 시료의 장력을 측정합니다. DLS입니다. 빛을 사용하여 작은 시료의 크기와 제타 potential을 측정합니다. 3D 프린터입니다. 필터에 사용되는 실험적인 자재를 만드는 데에 사용합니다. 시노펙스의 membrane 필터 기술 연구소는 membrane 평막 제조 장치, 중공사 membrane 제조 장치, 대용량 필터 평가 장비, 슬러리 평가 장비, particle counter, 입도 분포 측정기, winding 장비, 전기 방사 설비 등을 갖추고 있습니다. 액체 여과 기술의 핵심인 membrane 소재 기술을 기반으로 해수 담수화, 폐수 재이용, 오일 폐수 처리, 정수 처리 등의 다양한 수처리 시스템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물 문제 해결로 인류 건강과 사회 환경에 도움되고 지속 성장 가능한 사업 구조를 구축해 나가고자 합니다.